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앞부분이 좀 길었죠? 정말 오랜만에 정신을 챙기고 영상을 찍어봤어요. 항상 이렇게 오래 걸리는 저라서 정말 너무너무 죄송해요. 그 마음만큼이나 격한 인사로 시작했고요. 어, 오늘은 그동안 못 올린 메이크업만큼이나 저희 애정템도 슬쩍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새로운 애정템, 직업템, 주구장창템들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가 진짜 꽂히면 또 그것만 은근 계속 쓰거든요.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애들은 거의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애정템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몇 가지만 먼저 살짝 소개하고 갈게요. 투쿨 피니쉬 파우더 제가 정말 잘 쓰는 제품인데 그거 대신 요즘 디어달리아 샤인 컨트롤 파우더에 꽂혔어요. 뽀송뽀송하니 번들거림도 잘 잡아주고 메이크업 밀착력도 좀 높여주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처럼 나갈 때마다 마스크로 얼굴을 이렇게 덮어야 하는 이런 때는 음, 좀 더 밀착력이 좋아져야 하고 고정이 잘 돼야 되니까 더 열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파우더예요. 그리고 함께 쓰면 좋은 브러쉬, 역시 디어달리아 제품인데요. 디어달리아의 브러쉬 제품들이 되게 좋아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맥! 맥은 항상 메이크업 영상마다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 섀도우 두 가지 정말 애정합니다. 요즘 외출을 많이 안 하는 만큼 없던 화장 스킬도 더 떨어지는 그런 <laughs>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너무 새로운 제품 시도하는 것보다는 손에 익은 제품으로 샥샥 빨리빨리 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주구장창 쓰는 맥 섀도우 두 가지. 그리고 맥 블러셔도 비슷한 느낌 나죠? 아까 보여드렸던 그 더티 로즈 뭐 요런 빛의 컬러인데요. 블러쉬 플리즈.
그리고 립도 비슷한 계열로 갑니다. 쓰리씨 벨벳 립 틴트 치키로즈와 스픽업을 사용할게요. 그리고 새롭게 애정템이 된 거는 다름 아닌 메이크업 스펀지. 제가 와, 스펀지에 이렇게 꽂힐 줄은 몰랐는데 요즘 정말 좋아해요. 항상 쓰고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생활주의. 엉망이죠? <laughs> 마스크 때문인지 피부가 더 엉망진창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베이스를 꼭 하는데 이 제품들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요즘에 마스크 자국 덜 나게, 마스크 안쪽에 화장이 조금이라도 덜 들뜨게 하기 위해서 예, 스펀지를 사용하고 있죠. 특히 더툴랩 스펀지 쓱쓱 펴 바르고 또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은 화장도 덜 뜨고 손으로 할 때보다 화장이 착 밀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펀지 사이즈가 조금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느낌이라서 저는 더 좋아요. 이런 표현 잘 안 썼는데 근데 이 표현이 정말 딱인 것 같아서 오지게 두드리기. 시간이 있다면 최대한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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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두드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잡티가 신경 쓰이는 부분들 있죠? 요런 데는 한 번 더 커버해주는 게 이제 습관이긴 한데 사실 여기 마스크 쓰면 안 보여요. 잡티가 뭐 보여도 어차피 안 보이는 마스크 존이라서 사람들은 모를 테지만 그래도 어, 자기 만족? 예, 일단은 가려봅니다. 여기 잡티 있는 건 여러분이랑 저만 아는 거예요. <laughs> 자, 다음은 저의 새로운 애정템 디어달리아 파우더를 사용할 차례입니다. 함께 사용하는 이 브러쉬도 정말 좋고요. 어, 고정력을 높이고 번들거림도 잡아주는 보송보송한 파우더예요. 제 취향에 맞는 제품인 거죠. 그래서 브러쉬로 톡톡 얹어주거나 가볍게 쓸어주면서 보송하게 마무리를 해주는데요. 저는 이게 좋은 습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눈가를 보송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하지만 눈가는 건조할수록 더 잘 늙는다는 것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도 저는 끊지 못하는 이유가 눈가가 워낙 잘 번져가지고 정말 잘 번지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눈가를 이제 보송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요즘 들어 격하게 눈가에 주름이 많이 늘더라고요. 음, 눈가 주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번지는 게 싫어서 그래도 계속 이 방법으로 메이크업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이번에 사용하는 건 킵 스티즐과 페인트 바이 움버 두 가지입니다. 오렌지 코랄 컬러 페인트 바이 움버를 먼저 사용할게요. 이 컬러를 전체적으로 대충 눈두덩이 전체에 스스 이렇게 그냥 막, 막, 막 펴발라줍니다. 이렇게 대충 발라도 이 컬러는 피부톤이랑 착 붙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티 로즈 컬러인 킵 스티즈를 조금 더 얹어서 이렇게 두 가지 색을 섞어줄 건데요. 어, 킵 스티즈는 쌍꺼풀 라인쯤에 그 정도에 이렇게 좀 컬러감을 더한다는 느낌으로 얹어주면 아이섀도우 다 발랐습니다. <laughs> 이렇게 두 개로 그냥 끝내요. 이 두 컬러가 조합이 되게 좋아가지고 고민 없이 빠르게 메이크업 해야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이 컬러 두 가지가 모두 이제 봄에 사용하기에도 되게 좋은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서 좋아합니다. 또 컬러가 되게 분위기 있어요. 그래서 저의 일 번 파우치 속 아이템. 그리고 약간의 음영은 필요하잖아요. 어떤 메이크업을 해도 요거는 꼭 해줘야 요즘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래서 콧대에 살짝 올려주고 또 사선 모양 브러쉬로 바꿔가지고 어, 헤어라인과 턱선 따라서 어두운 어두움을 만들어줍니다. 살짝만. 너무 많이 하니까 이게 또 피부가 까매 보일 수가 있어서 가장자리로만 그러니까 어둡게 만들어주고요. 어둠이 있으면 빛도 있어야죠. 하이라이터를 사용합니다. 하이라이터도 맥 제품이에요. 콧등에 먼저 샥샥 한 다음에 브러쉬에 남아있는 제품들을 이마에 사용하고요. 뭐 또 어디 또 눈 앞머리에도 살짝살짝 여기, 여기 살짝만 좀 넣어주고, 또 제가 오늘은 매트한 섀도우만 두 가지 사용해가지고 심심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눈꺼풀 중앙에도 살짝 터치 터치 해가지고 조금 더 생기 있는 눈매로 만들어주고요. 어, 인중이랑 턱도 또 빼놓을 수 없죠. 인중, 턱 발라주고 뭐 광대에도 <laughs> 살짝, 아주 얼굴 전체에 거의 다 발랐죠. 그런데 허전한 부분이 있죠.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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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쉬 플리즈. 제가 이런 더티 로즈, 모브 핑크 요런 컬러에 많이 꽂혀 있어요, 현재. 튀지 않으면서 화장하면 분위기 있어 보이는 컬러들이랄까? <laughs> 볼에다가 이렇게 콕콕콕, 콕콕콕 찍어주고요. 손가락으로 펴 바르면 되는데, 음, 그 촉촉한 블러쉬 질감을 볼로 느끼니까 뭔가 시원한 느낌도 있고 재밌어요. 자연스럽게 수채화 같은 볼 완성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눈썹이 없네요.
눈썹 얼른 그립시다. 이거 너무 오래 쓰는 기분이 들죠? 베네피트 브로우 스타일러 이 제품도 굉장히 지금 긴 시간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그냥 펜슬 부분만 사용할게요. 이렇게 그냥 모양 잡아주는 정도로 내가 눈썹이 있긴 하다. <laughs> 터치 살짝 해주고요. 아이 메이크업이 어려운 이유는 대칭을 맞춰줘야 한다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 아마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이 거울에선 괜찮았는데 욕실 가서 거울 다시 보니까 눈썹이 짝짝이로 보이고 이런 경우 저만 있나요? 아무튼 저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여기서 눈썹 그리고 저기 가서 확인하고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눈썹을 그리곤 해요. 오늘은 촬영하니까 여기 앞에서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다른 날은 정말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려요. 그렇게 해야 조금 더 잘 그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니까 혹시 여러분도 맨날 나가서 보면 내 눈썹이 짝짝이더라 하는 분들은 이 거울 저 거울에서 한 번씩 체크, 더블 체크 해보세요. 음. 새가 짖는 소리가 혹시 들리나요? 음, 새가 짖네. 아무튼 네, 이렇게 눈썹 그렸고요. 이제 뷰러 타임. 속눈썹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지만 뷰러로 일단 한번 찝어서 영혼까지 끌어올려줍니다. 이건 정말 기본인 것 같아요. 제가 워낙에 속눈썹이 요즘은 더 없는 것 같아요. 더 없고 더 얇고 보이지가 않는데 뷰러를 해줘야 그나마 좀 더 속눈썹이 조금 더 보이니까 일단 이쪽 저쪽 열심히 올려줍니다. 올라간 거는 보이죠? 하지만 유심히 봐야 보이는 것 같네요. 음, 정말 안 보이네요. 자, 이제 아이라이너 차례. 인가예요, 인가. 이게 궁금해서 사봤는데 정말 잘 썼어요. 이제 거의 다 써가지고 손등에 나오나 안 나오나 체크도 좀 해보고. 아이라인 그릴 때 저는 중앙에서 시작해서 눈꼬리로 가는데요. 눈꼬리 모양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좌우하니까 양쪽 눈꼬리 모양을 맞춰주는 데 많이 집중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눈 모양이 제가 쌍꺼풀이 앞쪽은 얇고 어, 눈꼬리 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눈은 앞쪽도 뒤쪽처럼 두껍게 그리면 쌍꺼풀 라인이 되게 이상하게 보여요. 그래서 쌍꺼풀 두께에 비례해서 아이라인 굵기를 잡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눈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눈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라이너 그릴 때 두께도 한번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양쪽 얼추 맞는 것 같으니까 이제 마스카라로 넘어갑니다.
지베르니 밀착 마스카라 두 개. 이게 마스카라에 대한 제 취향을 바꿔버린 마스카라예요. 원래 속눈썹 길어지는 거 좋아하는 롱 래쉬파인데 지베르니 마스카라를 만난 후로는 볼륨파로 이적했습니다. 이것도 거의 다 써갈 정도로 애정한 제품이에요. 저의 속눈썹이 어디 있나 싶었지만 요거 지베르니 볼륨 마스카라를 쓱 이렇게 발라주기만 하면 아, 속눈썹이 여기 있었네 보이기 시작하죠. 아무래도 롱 래쉬보다는 볼륨 쪽이 확실하게 더 이렇게 속눈썹의 존재감이 드러나더라고요. 길이도 어느 정도는 길어지는 것 같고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완성했고요. 마지막 립 들어갑니다. 쓰리씨 벨벳 립 틴트 치키 로즈하고 스픽업 두 가지 컬러 모두 사용할 건데요. 좀 더 연한 느낌으로 치키 로즈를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입술 중앙부터 펴 바르기 시작해서 입꼬리는 어플리케이터에 남아있는 양으로 라인을 잡아주면 훨씬 깔끔하더라고요. 처음부터 입꼬리에서 시작하면 입꼬리는 좀 뭉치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고요. 저는 입술이 작지 않아서 그런지 음, 제품을 여러 번 덜어서 <laughs> 발라줘야 다 칠해지더라고요. 치키로즈 컬러 예쁘죠? 제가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시선을 탁 잡아두고 싶거나 뭐 볼륨감을 더하고 싶을 때는 비슷한 톤으로 하지만 좀 더 진한 걸로 안쪽에 발라주는 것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스픽업을 사용해 줄 건데요. 요거 단독으로 바르면 되게 좀 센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컬러인데 이 치키로즈를 바르고 그 안쪽에 톡톡 발라주면 예뻐요. <laughs> 표현력이 참 부족하지만 예쁩니다. 그래서 입술 안쪽에 톡톡, 그리고 음파음파. 짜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루루의 이천이십 년 사월 직업템 가득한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짝짝짝짝. 자, 같은 날 데일리 룩도 촬영했거든요. 요런 무드로 촬영이 되었어요. 봄날 데일리 룩에도 괜찮은 메이크업이었죠? 히히. 여기까지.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게을러가지고 영상이 너무 드문드문이라 너무너무너무 죄송한 마음이고요. 또 그런데도 함께 해주셔서 죄송한 마음만큼이나 감사한 마음이 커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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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저도 뭔가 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매번 고민만 하고 있는 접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또 알람을 켜두셨다면 다음 알람으로 제가 깜짝 선물인 것처럼 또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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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음이에요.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안녕.